맛지마니까야의 갈망하는 마음의 소멸 큰 경에 의하면 붓다의 제자 가운데 사띠라는 비구가 있었다. 그는 윤회를 굳게 믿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붓다는 식이 윤회한다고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다녔다. 붓다는 사띠 비구를 불러 다음과 같이 꾸짖는다. 어리석은 사람아, 누구에게 내가 그런 가르침을 가르쳤다고 그대는 알고 있는가? 어리석은 사람아, 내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갖가지 비유를 들어서 조건에 의지하여 함께 일어난 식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조건이 없으면 식은 생기지 않는다라고 하지 않았던가? 어리석은 사람아, 그런데 그대는 자신이 잘못 파악한 견해로 우리를 중상하고 자신을 해치고 많은 죄를 짓는구나. 어리석은 사람아, 그것은 그대에게 오랜 세월 동안 무익한 괴로움이 될 것이다. 붓다가 윤회를 가르쳤다고 하는 것은 불교를 중상하는 큰 죄가 된다는 말씀이다.